자, 안녕하세요. 1월 기본이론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의를 맡은 강양원이고요. 제가 지난 여름부터 강의를 이 프라임에서 강의를 시작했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는 이제 메일로 질문 같은 걸 받았었는데 제가 이번에 이제 오늘 오후부터 유튜브와 그다음에 이제 오픈 채팅방으로서 공인노무사 민법 강양원, 네, 요거를 열어서 여러분들의 공부를 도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현장 강의와 그다음에 또 유튜브 또 공인노무사 민법 강양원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24시간 <laughs> 공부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강의 교재가 나와 있는데 이게 제가 드린 강의 계획서하고 그다음에 이게 광고로 나와 있는 게 약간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 여름에 이제 막 시간이 많을 때, 1년을 공부할 수 있을 때는 이 기본서 가지고 공부하는 게 맞는데, 근데 이제 1월 달 들어와서는 우리가 좀 시간이 너무 없잖아요. 그래서 도해식 민법 핵심 정리와 그다음에 기출지문 중심 OX 핵심 체크, 요걸 중점적으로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요걸 조금 이따가 그렇다고 기본서를 전혀 안 해드리는 건 아니고 도와드릴 건데 어떻게 진행할지 말씀드려 볼게요. 도해식 민법 핵심 정리가 먼저 있는데, 사실 기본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지만 매우 두껍잖아요. 매우 두꺼워서 그걸 다 내 거로 이해하고 가져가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걸 압축해 놓은 강의가, 교재가 이게 도해식 민법 핵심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게 도해식 민법 핵심 정리는 사례 그림을 통해서 민법을 좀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둔 거죠. 제가 이제 원래 강의 경력이 사법시험부터 이렇게 했었어요. 지금 변호사 시험이 됐지만 그 전에 사법시험 강의를 오랜 시간 동안 하면서 그때 이제 그 판서 했던 내용들, 그때는 이제 사법시험 시대는 요런 우리 전자칠판이 아니고 판서로 이렇게 강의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 판사한 내용들을 수강생분이 지금은 변호사가 됐습니다만은 이 필기한 것을 요거를 전부 또 다시 그 한글로 바꿔서 이걸 입력을 해서 교재로 만든 거죠. 그래서 이제 노무사 시험에 맞게 이렇게 해놨는데, 이걸 통해서 하면 이제 이해하는 것과 그 다음에 암기법까지 함께 소개를 해놔서 이해와 암기가 자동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요거를 반복적으로 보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시험이 객관식 시험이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1차 시험은 객관식, 2차 시험은 이제 주관식으로 서술형으로 쓰는 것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객관식 시험은 결국 OX를 잘 푸는 거예요. OX를 잘 푸는 것이어서 요것만 드립답하면 붙는 거죠. 요걸 좀 더 제가 더 강화해서 생각한 것이 뭐냐면, 옛날에 사법시험, 지금 현재 변호사 시험이나 이런 데서는 사실 제일 중요한 과목이 민법이에요. 심지어는 2차 시험에서도 민법 점수는 더 주죠. 다른 과목들은 예를 들면 100점이었는데 민법은 150점이었어요. 민법 교수님들은 200점을 해야 된다. 분량면에서 봐보면 200점을 해야 된다 그랬는데 어쨌거나 좀 타협을 해서 150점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또 민법 같은 경우는 1차 시험에도 들어가고 거기서는 2차 시험에도 들어가고 1차 객관식으로도 보고 2차 또 주관식으로도 또 보고 뭐 이런 시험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서를 꼭 읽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교수님들 생각이었고 저도 그렇게 주장을 했죠. 예. 그렇지만 객관식 시험을 봤더니 <clears throat> 지문 정리를 잘 해놓은 책으로 공부하는 것이 대세더라고요. 근데 우리 공인노무사 시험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노무사 시험에서 이 1차 시험에서 민법은 1차 시험 과목이다 보니까 객관식 시험만 보는데 욕심 같아서는 기본서를 더 튼실하게 해서 그걸 잘 이해시키고, 물론 그게 이제 정답이죠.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시험은 어쨌거나 붙는 게 중요하잖아요. 시험은 붙는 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 OX 핵심 체크를 잘 보시는 게 좋겠다. 요거를 아주 그냥 열심히 반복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1차 시험은 어쨌거나 객관식 절대평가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비한 교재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사실 시험 문제, 예상 문제는 기출 문제를 잘 푸는 거예요. 사실 그 문제가 기출 문제의 변형이거든요. 그래서 기출 문제를 보면 앞으로 어떻게 시험 문제가 출제될지를 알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기출 문제가 그래서 옛날에는 나침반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 요즘 같으면 이제 내비게이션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 지문을 철저히 분석했다. 이 책 이름 자체도 기출지문 중심 OX 핵심 체크 이렇게 돼 있죠. 기출지문 중심 OX 핵심 체크. 이 책은 지금 광고가 잘못돼 있어서 지금 밑에 <laughs> 쭉 요거 끝나고 나와 있으니까 그때 구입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또 한 가지 제가 이번에 심혈 기울여서 만든 게 뭐냐면, 사실 원래 이게 한 두 달 전쯤에 이 교재가 나오려고 했었는데 제가 거기다가 비교지문 이것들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키워드에다가는 밑줄을 다 그어서 아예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보고 내용들을 착착착 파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해놨죠. 예, 그래서 비교지문을 통해서 함정을 미리 파악할 수 있도록 출제자가 어떤 함정을 팔 건지, 그래서 O지문을 중심으로 하고 그 밑에 이제 해설이 있고 그 밑에 X지문들까지 소개를 해서 아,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는구나, 이렇게 변형해서 내는구나 하는 것들을 보여드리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 될 것이다. 심혈을 많이 기울인 게 또 이 키워드예요. 키워드에다가 여러분들을 그 키워드를 보고서 탁 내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키워드에 밑줄을 그어놔서 나중에 마지막에 가서는 키워드만 보고 넘어가시면 그 내용이 뭔지 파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죠. 그 다음에 이제 올해부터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40문제로 문제가 바뀌잖아요. 근데 40문제로 바뀌다 보면 아무래도 출제되는 범위가 기존의 공인노무사 시험에서 나왔던 것보다는 조금 더 넓어질 것이다. 예, 그런 측면에서 그러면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 그래서 우리 시험에 출제 예상 가능한 다른 시험 기출지문을 좀 봐보자. 그래서 감정평가사 시험이나 변리사 시험이나 법무사 시험이나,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법원행시라든지 또 제가 옛날에 만든 것 중에서 사법시험 지문도 좀 들어있는데 몇 개 있는데 그걸 다 바꾸려고 했어요. 근데 했는데 이것들 중에서 찾아지지 않은 것은 그냥 내버려뒀죠. 근데 제가 내버려둔 것은 게을러서가 <laughs> 아니고 이런 지문들이 없어서, 근데 이건 나올 가능성이 높아 하는 것들은 좀 살아있다. 이걸 말씀드려서 어쨌거나 타시험 기출 지문을 분석해서 이 40문제 출제되는 시대에 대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재를 만들어 놨다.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이 책이 지금 출간된 건 10판인데 제가 이제 9판까지 내고서 잠시 공인노무사 강의를 좀 안 하다가 다른 쪽에서 좀 저를 많이 불러서 그쪽 강의도 하고 EBS 강의도 하고 뭐 기업체 강의도 하고 하는 과정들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또 우리 프라임하고 연결이 돼서 다시 오면서 요것들을 좀 더 열심히 만들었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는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맛보기하고 기출분석 요것들을 먼저 첫 시간에 이 PPT로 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강의 개요가 이런 걸 공부할 거야. 미리 맛을 보고 들어가면 훨씬 더 그 내용 파악이 쉬워지죠. 그래서 오늘 공부할 것을 맛보기로 개관하고, 그 다음에 기출분석을 통한 집중도를 높이는 강의를 할 계획이고요. 이제 그렇게 한 뒤에 이제 본 강의를 진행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쨌거나 우리 노무사 시험에서는 민법이 객관식 절대평가 시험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그래서 기출문제와 빈출 파트, 특히 또 빈출문제들은 좀 더 강조를 해서 그것들이 자주 출제되는 것들을 확실히 내 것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법학에 대해서 잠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무래도 기본 강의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건데, 법학 공부는 조문 판례 사례 공부예요. 조문 판례 사례 공부. 근데 이렇게 써놨네요. 민법학은 조문을 출발점으로 하고 사례 조문을 적용해서 결론을 내린 것이 판결, 판례가 되는데 그것을 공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우리나라 법은 어떤 사건이 있을 것을 생각을 해서, 예를 들면 갑이라는 사람과 을이라는 사람이 매매 계약을 맺었는데 매매 계약한 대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를 둘이서 뭐 멱살 잡고 싸울 게 아니고 그 문제를 가지고 법원에 가라는 거예요. 근데 법원에 가면 법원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판결을 내리는 게 아니고 법에서 아예 이 조문을 법조문을 만들어 놨죠. 그래서 그 사건에 따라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판결을 내리는데 이 판결, 여기서는 판례 이렇게 써놨는데 판례는 조문을 이론적으로 풀어 쓴 게 판례예요. 조문풀이를 해주는 게 뭐라고요? 판례. 그래서 이론적인 게 판례죠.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결론은 판결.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공부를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법학을 공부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좀 용어를 구별해서, 일반인이 아닐 거잖아요. 이제 앞으로. 그래서 용어를 좀 구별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결국 시험 문제는 조문, 판례, 그 다음에 사례를 공부하는 것이다. 주로 이제 문제들을 봐보면, 문제는 거기서 우리 뭐 이걸 풀어 쓰는 것들 쭉 이런 것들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아예 문제가 사례 문제로 출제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서 쓰는 문제도 나오기도 하고 사례 문제로도 나오기도 한다. 근데 이제 노무사 시험은 사례 문제로 나오는 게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았었어요. 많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40문제가 되면 조금 더 나올 것이다. 어쨌거나 작년부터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이 1차 합격률을 좀 낮추겠다. 예전에는 60%였다가 한 30%로 낮췄는데 더 낮출 가능성도 있다. 2차 채점에 대한 부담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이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그러려면 이런 문제를 많이 낼 것이다. 네. 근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걱정할 게 없어요. 그 출제될 만한 것들을 다 그 이제 객관식 문제집에다가 또 사례로 넣어놨기 때문에 이 OX 지문 핵심 지문 핵심 체크에서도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것들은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문제를 넣어놨어요. 그 사례 문제까지. 자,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복습 강의를 해드릴 건데 유튜브를 통해서 이 기본서. 근데 이제 처음 공부하는 분들은 기본서에 대한 갈증이 좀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서 강의를 다 하고 있으면 너무 이론적인 강의가 돼버려서 좀 실전용 강의를 하고 싶다. 제가 실전용 강의를 하고 싶다. 그래서 기본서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만 좀 읽을 수 있도록 해주는데, 오늘 나간 내용을 제가 그래서 지금 오늘부터 이제 저는 일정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오전에 여러분들한테 실강의를 해드리고 오후에는 따로 제 시간을 내서 이 기본서를 PDF로 띄워놓고 제 얼굴은 안 나오도록 할 생각이에요. 유튜브에다가는. 그래서 이해와 복습까지 해드릴 생각이니까 공부하시고 유튜브로 이거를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놨는데, 이 CLTKYW는 요건 제가 그 메일 <laughs> 만들 때 처음으로 만든 거예요. 11로 티처 강양원 이렇게 해서 CLTKYW가 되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픈 채팅방 공인노무사 민법 강양원, 예. 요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핵심 키워드, 암기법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정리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오늘 공부한 건 이거야 공부를 했지만 그렇게 다시 한번 해드릴 생각입니다.
제가 최근에 조금 이제 다른 얘기로 최근에 제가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 내가 맨날 법서만 보고 있을 것이냐. 그래서 한 주일에 한 권씩은 꼭 일반 서적, 학생들이 보고자 하는 서적, 이 책을 좀 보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지금 몇 주간 이렇게 좀 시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떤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느냐면, 그걸 저도 아무리 쉬운 책도 딱 한 번 보고서는 그게 그 내용이 이런 거야 이렇게는 되지만 명확하게 들어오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그걸 다시 제가 서평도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 서평을 찾아본 뒤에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게 명확하게 들어오죠. 요게 그런 기능을 했으면 좋겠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오늘 수업 듣고 그때는 아직은 좀 약간 뜬구름 잡는 그런 느낌이 될 텐데, 요걸 통해서 확실하게 아, 이게 중요한 거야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물론 지금 1월 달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 열심히 보시고 2월 달에는 다시 이거를 한번 가지고 복습을 해드릴 생각이에요. 유튜브로. 그래서 공부하시고 또 나중에 유튜브로 이거 다시 한번 이거 복습해 보실 수 있도록. 아셨죠? 네. 미리 이제 제가 이렇게 터뜨려 놨기 때문에 안 할 수는 없겠네요. 저도 사람인지라 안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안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안 할 수는 없겠다. 그래서 복습이 확실하게 될 것이다. 됐죠? 네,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인노무사 민법 기본이론 강의를 할 건데, 교재는 도해식 민법 핵심 정리와 그 다음에 이제 OX 핵심 체크 이거로 강의를 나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서는 이 유튜브로 이렇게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궁금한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기본서를 통해서 조금 더 보충적으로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더 간단하게 용어 정리하고 싶은 것은 제가 쓴 민법 입문 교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프라임 사이트에도 보면 민법 입문에 대해서 무료 강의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요걸 한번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교재와 강의가 우리 프라임 사이트에 올라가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드리고 제1장 서론인데, 이제 법서에는 서론 이게 많이 나와요. 네, 거기에서 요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그 시험 문제로 보자면 이제 민법의 법원시로 나오죠. 근데 이런 것들도 한 번씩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건 아니죠. 중요한 건 이거지만, 맛보기 강의로서 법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법법자에다가 이게 세몬자예요. 법원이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이게 뭔 얘기냐? 봐보세요. 예를 들면 파는 사람이 매도인이에요. 사는 사람이 매수인, 을인데 X라는 것을 매매계약을 맺었대. <clears throat> X라는 매매계약. 근데 매매계약을 맺었는데 앞서도 우리 보신 것처럼 아니 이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계약서에 쓴 대로 잘 이행이 됐으면 뭐 특별히 다툴 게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원하는 대로 안 돼. 그러면 이 문제를 가지고 법원으로 갈 건데, 법원에서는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판사 마음대로 판결을 내리면 안 되고 근거가 있어야 되죠. 그게 이제 법조문인 거예요. 그 법이 어디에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법이 어디에 있느냐 그런 건데 거기에 법률, 관습법, 조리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 법을 뒤져보는 거예요. 법을 뒤져보면 아, 법에 이렇게 써져 있네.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법률을 찾아봐도 안 보여. 근데 봤더니 법률에는 없네. 근데 관습법으로 있대. 관습법에 따라서 판결 내려줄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근데 이제 관습법도 없어. 그렇다고 해서 집에 가! 이러면 안 돼요. 집에 가! 이러면 안 되고, 이제 그때는 이제 조리에 따라서, 조리라고 하고 있는데 조리는 그냥 이성적인 판단을 말하는 거예요. 법관들이 생각하는 이성적 판단. 네, 그렇게 그거에 근거해서 판결을 내려준다 이 말인 거죠. 우리 요렇게 판결이 나오는데 이제 법률 용어로서 봐보시면 민법의 존재 형식 또는 법을 인식하는 근거가 되는 자료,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이걸 먼저 판단할 때 법률이 먼저라는 거예요. 법률이. 그런 것을 뭐라고 하느냐? 성문법주의라고 이렇게 해요. 성문법주의. 우리 영미법은 불문법주의다 이렇게도 말하는데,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이 어떤 사건이 있을 때 가장 먼저 뭘 찾느냐 하면 요거에 이런 사건에 관한 판례가 어떻게 돼 있지? 선례를 찾아보는 거예요. 선례. 먼저 나온 판례들을 찾아본다고. 법조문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법이 어디 있지? 요걸 찾아본다는 거죠. 문장으로 이루어진 법이 어디 있지? 참고로 처음 공부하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우리나라 모든 법은 법제처에서 관리를 해요.
법제처는 법무부 산하 기관인데 법제처에서 관리를 하는데 법제처에서 앱을 만들어 놨어요. 그게 뭐냐면 국가법령정보센터예요. 국가법령정보센터가 있다. 근데 여기에 가면 항상 최신법이 업데이트가 돼 있죠. 그래서 요 국가법령정보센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면 민법이 나오죠. 네, 그때 이제 성문법주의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출 분석을 좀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두 번이 나왔었어요. 2015년도 한 번, 2014년도에 한 번. 법원에 관한 일반론적인 거, 그 다음에 관습법에 관해서 이렇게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죠. 그 다음에 제2장 권리 가시면 여기에서 권리의 종류, 권리의 경합, 신의성실의 원칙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근데 권리가 뭘까? 요거 잠깐 한번 볼 건데, 우리 권리 그러면 봐보세요. 매도인과 매수인이 매매 계약을 맺고 매도인은 X를 넘겨주고 매수인은 대금 10억을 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이렇게 보면 X에 대해서 매수인은 권리를 갖겠죠. 요거를 해줄 의무를 부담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대금 10억에 대해서 매도인이 권리를 갖겠죠. 그 다음에 매수인은 거기에다가 줄 의무를 부담하게 되겠죠. 권리 의무. 근데 권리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리가 이익이에요. 이익. 그냥 간단히 생각하면 권리는 돈 되는 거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돼요. 근데 우리 시험에서 권리가 뭐니? 이렇게는 안 물어보니까, 참고로 저는 처음 공부를 할 때 이제 법학을 공부를 했으니까, 아, 이게 개념 법학이라 그래서 뭐 권리의 뜻이 뭔지 이런 걸 다 외웠어요. 책에 나와 있는 대로 막 외우려고 했죠. 근데 노무사 시험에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이거 우리 그냥 정답만 골라낼 수 있으면 되잖아요. 권리가 뭐니 이런 거 안 물어볼 거니까. 네, 그래서 돈 되는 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냥 저는 이렇게 풀이하고 싶어요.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권세, 권위 힘이죠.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힘, 법적으로 보호되는 힘이 권리예요. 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걸 분류를 해보면 뭐 이렇게 된대. 뭐 내용적으로 분류해 볼 수 있고 효력에 따라서 분류해 볼 수 있고 기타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법이 있는데, 요 얘기들은 이따 우리 교과서 가서 공부를, 교재를 보면서 해보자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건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의성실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신의성실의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 여기서도 봐보세요. 매도인과 매수인이 아파트 분양계약을 맺었는데 아파트 주변에 공동묘지가 있대요. 근데 주변에 공동묘지가 있으면 질문해 볼게요. 내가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내가 사는 아파트 옆에 공동묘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죠? 그냥 저는 농담으로 <laughs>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조용해서. 그렇지만 보통 사람들은 안 좋을 것 같죠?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그렇게 꿈꾸고 들어갔죠. 어우, 드디어 이제 my home, 내 집 이렇게 하면서 갔을 텐데 알고 봤더니 주변에 공동묘지가 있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동네 들어갈 때는 이럴 수도 있죠. 근데 이 사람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주변에 아파트 주변에 공동묘지 없어요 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냥 조용한 동네다 이렇게만 광고를 했지. 그래서 그렇게 갔는데 아니 보니까 이런 일이 있네? 이런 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난 내가 지금 전혀 원하지 않는 그런 계약이 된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걸 알려줘야 돼 말아야 돼? 그게 이제 신의성실의 원칙에 의해서 이런 걸 알려주는 의무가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위반하게 되면 부작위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이게 속임수, 이게 사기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사기를 기망행위, 속임수 이렇게 말하죠. 네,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는 것이다. 근데 사실 법조문에 아무것도 없는데 신의성실의 원칙이라는 추상적 규범을 통해서 신의성실의 원칙 그러면 무슨 느낌이 와요? 얼른 확 손에 잡히지가 않죠. 추상적 규범, 백지규정이라고도 해요. 백지규정이니까 백지는 내가 그리는 대로 되는 거예요. 이런 데서 이런 게 생길 수가 있겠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 을 같은 경우는 야, 너 사기쳤으니까 나 취소할 거야. 그래서 내가 낸 분양대금 내놔. 부당이득으로서 내놔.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한편 사기치는 건 불법행위가 돼요. 근데 이제 객관식 시험에서는 주관식 시험할 때는 저는 과책, 위손 이렇게 외웠어요. 불법행위 요건을. 근데 그럴 필요가 없고 이 객관식 시험에서는 불법행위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면 안 되는데 한 것을 불법행위라고 하시면 된다. 하면 안 돼. 근데 했어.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불법행위. 예를 들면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 운전하면서 교통사고를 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교통사고를 냈어. 그게 다른 사람한테는 불법행위가 되는 거예요. 피해자한테는 뭐가 돼? 불법행위가 된다고. 일단 그렇게 잡아두자고요. 근데 사기치면 안 되죠. 사기를 쳤잖아요. 불법행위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한테 손해가 생겼겠죠. 손해배상 청구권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의성실의 원칙에서 이렇게 되는데, 법률 용어 봐보시면 일단 부당이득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책에 보면 이렇게 써놨어요. 근데 부당이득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 책을 갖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지금 책을 갖고 있는 게 정당하죠? 왜 정당할까요? 내가 내 돈 주고 샀잖아요. 볼펜도 마찬가지야. 뭐 태블릿 또는 뭐 옷. 여러분들이 사는 집은 아직은 내 집은 없을 테니까 뭘 가지고 있는 것들, 가방, 핸드폰 다 샀잖아요. 정당해. 그런데 그 계약이 취소를 하면 처음부터 무효가 돼버려서 계약이 무효가 되면 정당화시키는 원인이 없어져 버린 건 정당하지 않은 게 뭐예요? 부당한 거잖아요. 그래서 부당하게 이득을 얻었으니까 돌려줘야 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불법행위 이렇게 쓰죠. 근데 요거 일반론적으로 이렇게 써놨는데 요거를 외울 필요는 없다고. 외울 필요는 없고 그냥 이제 해 가시면서 아, 이런 건 부당이득 불법행위 문제가 되겠구나. 이렇게 알아두면 되죠. 자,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신의성실의 원칙과 관련해서 봐보면 제일 출제 빈도가 높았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를 지금 문제를 다 외우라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문제 설문들을 다 가지고 와봤어요. 지금까지 출제된 것들. 근데 판례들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돼요. 우리 여기에 나와 있는 판례들. 그래서 그 판례들을 열심히 공부해 가시면 된다. 네, 이렇게 해두시면 되겠고, 네, 잠깐 잠깐 끊었다가 우리 강의는 다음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